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수요일 사순절 참회와 성찰의 사십 일 스물다섯 번째 날입니다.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은혜로 채우시어 우리의 삶도 새롭게 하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소서. 성경 말씀은 이사야 사십구 장 팔에서 십이 절입니다. 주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를 구원해야 할 때가 되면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겠고 살려달라고 부르짖는 날에는 내가 그 간구를 듣고 너희를 돕겠다. 내가 너희를 지키고 보호하겠으며 너를 시켜서 뭇 백성과 언약을 맺겠다. 너희가 살던 땅이 황무해졌지만은 내가 너희를 다시 너희 땅에 정착시키겠다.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들에게는 나가거라, 너희는 자유인이 되었다 하고 말하겠고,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밝은 곳으로 나오너라 하고 말하겠다. 내가 산에서 산으로 이어지는 큰 길을 만들고 내 백성이 자유스럽게 여행할 큰 길을 닦겠다. 보아라, 내 백성이 먼 곳으로부터 오고 또 더러는 북쪽에서도 오고 서쪽에서도 오고 아스완 땅에서도 올 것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묵상하겠습니다. 사랑 없는 의무는 짜증나나 사랑 품은 의무는 끈기 있습니다. 사랑 없는 책임은 가차 없으나 사랑 품은 책임은 정성스럽습니다. 사랑 없는 정의는 무정하나 사랑 품은 정의는 든든합니다. 사랑 없는 총명은 교활하나 사랑 품은 총명은 참으로 압니다. 사랑 없는 질서는 답답하나 사랑 품은 질서는 넉넉합니다. 사랑 없는 지식은 독선적이나 사랑 품은 지식은 믿음직합니다. 사랑 없는 권력은 난폭하나 사랑 품은 권력은 도움을 줍니다. 사랑 없는 명예는 교만하나 사랑 품은 명예는 겸손합니다.
사랑 없는 소유는 인색하나 사랑 품은 소유는 아끼지 않습니다. 사랑 없는 믿음은 광적이나 사랑 품은 믿음은 온화합니다. 잠잠히 성찰과 참회 시간을 갖겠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으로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